자, 놀라운 카드 예언 마술을 준비했습니다. 일단 카드를 가지고 왔고요. 간단하게 카드를 섞고 여러분들은 카드를 뽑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아, 가까이 오실 필요 없고요. 편하게 할게요. 드르륵 할 테니까 스탑이라고 외치면 그 부분에 있는 카드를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셨죠? 자, 갑니다.
스톱!
좋습니다. 요 카드예요. 외워주세요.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. 아, 좋습니다. 좋은 카드를 뽑으신 것 같은데 표정이 굉장히 좋아 보이시네요. 제가 미리 이 카드를 예언해 왔습니다. 어디냐면 바로 제 패드 밑에 보시면 짜란! 요렇게 여러분들의 카드를 예언해 왔습니다. 바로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요 카드입니다. 빠밤!
전혀 아니에요.
그 색깔은 검정색이지 않나요?
아이, 절대 아니죠.
숫자는 A거나.
아니에요.
아, 좋습니다. 그러면 아예 다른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 잘 보셔야 돼요. 천천히 흔들면 아, 네 개로 나뉜 거 보니까 선택하신 사 하트인 것 같습니다.
와! 와!
감사합니다.